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성경동화 이야기 시간이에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여러분, 혹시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진 않았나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보세요. 그렇게 한다면 그분은 우리가 힘들 때 강한 힘을 주실 것이고 우리가 어려움에 닥쳤을 때 지혜를 주실 거예요. 그러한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기쁨이고 우리의 행복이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시어머니를 정성껏 모셨던 착한 며느리 룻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출발! 이십팔 화 축복의 비결. 가나안 땅 베들레헴 마을에는 나오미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나오미에게는 남편과 아들 둘이 있었죠. 그런데 베들레헴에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먹을 것이 거의 떨어졌죠. 나오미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먹을 것이 거의 떨어졌어요. 이를 어쩌죠? 아, 그러게 말이오. 듣자 하니 이웃 나라인 모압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다는데 그 나라로 이사를 가는 것이 어떻겠소? 아, 그래요. 우리 그렇게 해요.
그렇게 나오미의 가족들은 모압 땅으로 이사를 갔어요. 먹을 것이 풍족했던 모압 나라에서 나오미의 가족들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죽고 말았어요. 이제 나오미에게는 두 아들만이 남아 있었죠. 두 아들은 장성하여 모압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였고 두 며느리의 이름은 오르바와 룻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슬픈 일이 또 일어나고 말았어요. 두 아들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만 것이었지요.
<laughs> 이제 난 어찌 살아야 한단 말이냐.
난 이제 내가 살던 고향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야겠구나. 너희들은 모압 사람이니 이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거라. <laughs> 어머니.
두 며느리는 나오미의 말을 듣고 슬피 울었어요. 오르바가 나오미에게 말했어요. <laughs> 어머니, 그동안 감사했어요. 부디 행복하세요. 오르바는 그렇게 말하고 떠났어요. 하지만 룻은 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했죠.
어머니, 전 어머니와 함께 할 거예요. 어머니를 혼자 두고 떠나지 않을 거예요. 어머니와 함께 가나안으로 가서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섬길 거예요. 전 모압 사람들처럼 우상에게 기도하지 않겠어요.
그렇게 룻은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가나안 땅 베들레헴으로 떠났답니다. 둘은 무척 가난했어요. 룻은 늙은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해야 했죠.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지금은 곡식들을 수확하는 계절이니 밭에 나가면 떨어진 곡식들을 주울 수 있을 거예요.
룻은 농부들이 곡식을 수확한 후 떨어진 낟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주워가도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룻은 낟알들을 주워와 나오미와 함께 먹고 살았답니다. 그 밭의 주인은 보아스라는 착한 남자의 땅이었어요. 보아스가 밭에 나왔다가 낟알을 줍고 있는 룻을 보게 되었죠. 보아스가 하인들에게 물었어요.
저 여인은 누구인가?
네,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남편은 죽고 홀로 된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 정말 착한 여인이군. 너희들은 룻이 곡식들을 많이 주워갈 수 있도록 일부러 곡식들을 많이 많이 흘리도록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가서 말했어요.
당신은 이제부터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우리 밭으로 와서 곡식 낫알들을 주우시오. 이곳에서만 주워도 충분히 주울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아, 저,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룻은 곡식들을 한가득 주어 자루에 담았어요. 그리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가서 이 사실을 어머니 나오미에게 알렸죠. 나오미가 룻을 반기며 말했어요.
어, 그게 정말이니? 보아스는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아스는 착한 여인 룻을 계속해서 지켜보게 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룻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룻도 그런 보아스가 좋아졌죠. 나오미가 그 사실을 알고 둘이 결혼하도록 도왔어요.
얘야, 보아스가 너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구나. 난 네가 그 사람과 결혼하면 참 좋겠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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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그렇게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게 되었고 나오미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둘 사이에서 귀여운 사내아이가 태어났어요.
귀여운 우리 아기. 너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부를게. 사랑해, 오벳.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와 룻에게 새 가족이 생기도록 축복해 주셨고 나오미와 룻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미의 가족은 기근으로 인해 고향을 떠나 모압이라는 이방 땅에 머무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명령을 어겼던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린 결과가 무엇이었나요? 남편이 죽고 큰 아들이 죽고 작은 아들이 죽는 죽음의 연속이었어요. 결국 큰 며느리는 자신의 고향으로 떠나고 나오미와 룻만 덩그러니 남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고 모든 것이 사라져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때 나오미와 롯의 선택은 이제 딱 하나만 남았었죠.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온 이후 놀라운 일이 생기기 시작해요. 나오미와 룻은 비록 빈손으로 돌아왔지만 점점 생활이 나아지기 시작하더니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새로운 가정과 가문을 이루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나오미와 룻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 시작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건 바로 고향으로 돌아왔기 때문이에요. 즉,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다시 돌아왔기 때문이죠. 여러분, 약속을 떠나면 점점 줄어들고 사라지기 시작하지만 반대로 약속 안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회복되는 복을 누리게 된답니다. 오늘 밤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복된 밤 되세요. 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